안녕하세요, 조인피시티비입니다. 오늘 공주 쪽에 한 수로에 찾아왔는데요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합니다. 따끈따끈하니 파라솔 아래, 아래에 있으면 잠이 솔솔 올 정도로 따뜻한데요. 이 따뜻한 날씨에 일단 대를 널었고 어, 오삼대부터 이호대까지 총 여덟 대를 폈어요. 수심은 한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나오는데요. 초저녁 낚시랑 밤 낚시 위주로 오늘 한번 이곳에서 밤을 꼬박 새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설은 어때요? 아, 지금이 네 시 반이고요. 옥수수를 먹고 나온 아홉 시입니다. 어, 수심이 한 일 점 이 미터권에서 찌를 몸통까지 뽑아 올렸어요. 무더운 날씨에 나와주니까 너무 고맙네요. <laughs> 지금 카메라가 날이 너무 더워서 카메라가 자꾸 꺼져요. 그래서 카메라를 조금 식히느라고 음, 배터리를 빼서 보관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아까랑 똑같이 오 점 삼 칸대에서 옥수수를 먹고 일곱 시급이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아, 찌를 아주 기가 막히게 올리고요. 붕어도 이쁩니다.
미친놈이 벌써 나오고 지랄이야.
퉁 하고 떨어지더니 어디 갔어? 열두 시경 나온 일곱 시급입니다. 찌를 기가 막히게 올렸는데요. 빵은 좋은데 길이가 좀 안, 아쉽네요.
어? 못해?
옥수수! 어, 얘는 되게 이쁘다. 한 시 십 분경에 나온 일곱 치쯤 되겠네요. 굉장히 깨끗하고 이쁘고요. 찌를 아주 끝까지 다 올렸습니다. 오, 얘는 진짜 이쁘다.
나는, 어? 끌고 가는데? 날라오는데?
홈런!
자고, 자고 나 아침 다섯 시인가 그렇게 나와갖고 삼십 분 만에 우당탕탕탕 월척 두 마리 잡고 그래가지고 제일 큰 것이 삼십팔 점 오.
아까하고 비슷한 사이즈입니다.
아, 잘 자라. 아, 잘 자고 있는데 형님 왜 자? 어?
지금 시각 세 시 십오 분이고요. 일곱 치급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찌를 끝까지 아주 멋지게 올려줬어요.